산처럼 큰 강처럼 흘러야 한다는 노자의 명언은 사람들이 안정과 변화, 확고함과 적응력 사이에서 균형을 찾도록 격려하는 심오한 말이다. 이 말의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노자가 사용하는 두 가지 은유인 산과 큰 강을 탐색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 산은 견고함, 부동성, 그리고 안정성으로 알려져 있다. 그것들은 힘, 인내, 그리고 회복력의 상징입니다. 그것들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자연의 풍경에서 고정된 지점을 나타냅니다. 산의 견고함은 그 성격의 본질적인 측면이며 노자가 우리가 본받았다고 제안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특성이다. 산처럼 된다는 것은 우리의 원칙, 가치, 신념에 흔들림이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 역경 앞에 당당히 서서 변화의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뜻이다. 내면의 안정성을 기르고 우리의 자아의식에 뿌리 내리고 우리의 삶에 대한 기반의식을 찾자는 초대다. 하지만 산처럼 된다는 것이 경직되거나 융통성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산은 또한 개방감, 확장성, 수용성을 나타낼 수 있다. 그것은 우리가 피난처를 찾을 수 있는 곳이고 우리 주변의 세계를 파노라마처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산처럼 됨으로써 우리는 사물을 더 명확하고 더 명확하게 볼 수 있는 관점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산의 견고함과는 대조적으로 큰 강은 변화, 흐름, 적응력의 상징입니다. 그것은 생명의 끊임없는 움직임, 조수의 간만, 그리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자연의 풍경을 나타낸다. 강의 흐름은 그 특성의 필수적인 측면이며 노자가 우리가 모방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러한 특성이다. 큰 강처럼 흐른다는 것은 삶에 대한 우리의 접근법에 적응할 수 있다는 것, 필요할 때 기꺼이 방향을 바꾸겠다는 것, 사물의 흐름에 순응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유연성을 기르고 불확실성에 익숙해지고 우리 삶에서 여유를 찾자는 초대다. 그러나 큰 강처럼 흐른다고 수동적이거나 목적이 없는 것은 아니다. 강은 또한 목적, 방향, 그리고 운동량을 나타낼 수 있다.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새로운 풍경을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다. 큰 강처럼 흘러감으로써 우리는 삶의 우여곡절을 더 쉽고 우아하게 헤쳐나갈 수 있는 목적의식을 기를 수 있다. 산처럼 되고 큰 강처럼 흐르는 것은 확고함과 적응력이라는 두 극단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것이다. 내면의 안정성과 내부의 유연성을 모두 배양하고 삶에 대한 기반감을 찾으면서 삶이 제시하는 변화와 도전에 대해 열린 자세를 유지하라는 요구다. 우리가 산과 같을 때 우리는 목적, 방향, 그리고 명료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가치와 원칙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삶의 도전에 직면할 수 있는 확고한 기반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우리가 너무 경직되거나 융통성이 없다면 우리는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고 우리의 방식에 갇히거나 갇히게 될 수도 있다. 우리가 큰 강처럼 흘러갈 때 우리는 적응력이 있고 유연하며 변화에 개방적이다. 우리는 삶의 우여곡절을 더 쉽고 우아하게 헤쳐나갈 수 있고 불확실성과 모호함에 편안하다. 그러나 우리가 너무 수동적이거나 목적이 없다면 우리는 목적의식이나 방향 감각을 찾지 못하고 표류하거나 길을 잃을 수도 있다. 산과 큰 강 사이의 균형을 찾기 위해서는 내적 안정과 외적 유연성을 모두 길러야 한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 대한 기초 의식을 길러야 한다.